안녕하세요. 입으로 터지는 영어 쩡쌤입니다. 우리가 지난 영상에서 end focus 영어, 문미 초점의 영어, 영어에서 중요하고 새로운 정보는 보통 문장의 맨 끝에 위치한다. 요 감각을 연습했었는데요. 그래서 특히 구동사에서 대명사를 목적어로 취할 때 break it down 요거는 괜찮지만 break down it it을 맨 마지막에 넣게 되면 이 자체가 새로운 정보가 아니기 때문에 어색하게 들린다 했습니다. 그런데 이 법칙이 항상 통하는 건 아니었는데요. 오늘 그 예외사항을 알아볼 거예요. 우선 우리가 통상적으로 그냥 구동사, phrasal verbs, 구동사라는 애는 우선 앞에 동사에다가 particles, 전치사나 부사를 붙여가지고 만들어진 단어의 조합이다. 이렇게 간단하게 이해를 하고 넘어갈 수도 있지만 우리는 오늘 좀 더 정확하게 구분을 해볼 거예요. 사실 우리가 그냥 구동사라고 불렀던 얘네들은 영어로는 두 가지 종류로 나누어지는데요. 바로 그 첫 번째가 phrasal verbs, 그리고 두 번째가 prepositional verbs 입니다. 왜 이렇게 두 개로 나눴을까요? 당연히 차이점이 있거든요. 그 차이점을 한번 구분을 해볼게요. Phrasal verbs는 동사에 부사를 붙인 것을 말하고 prepositional verbs는 동사에 전치사를 붙이는 것을 말하는데 하니까 갑자기 짜증이 확 나기 시작하죠. 전치사, 부사 뭐 이런 거 안 외우고 영어를 배울 수 있는 길은 정녕 없는 것일까요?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어떤 것이 전치사고 어떤 것이 부사인지 그거를 외우라는 게 아니라 왜 얘네들을 두 종류로 구별해 놨는지 그 필연적인 이유를 이해하기 위한 거거든요. 이것만 이해하면 웬만한 애들은 한눈에 구분할 수 있습니다. 머리로 복잡하게 생각할 이유가 전혀 없습니다. 자, 짜증을 조금 가라앉히고 구별하기 들어가 볼게요. 첫 번째, phrasal verbs는 동사 플러스 부사라고 했잖아요. 부사라는 애들은 뭐 하는 애들이죠? 근데 말 그대로 앞에 나온 동사에 부가적 설명을 해주는 애들인데요. 부사, 부가적 설명. 이걸 바꿔서 생각하면 앞에 나온 동사가 완전히 비실비실하다라는 뜻이에요. 비실비실하니까, 별 뜻이 없으니까, 불완전하니까 부가적인 설명인 부사가 필요한 거고, 그 부사를 붙여줘서 더 구체화되고 세분화된 의미가 생겨납니다.
즉, phrasal verbs는 앞에 동사, 부실한 동사, 혼자 설 수 없는 동사, 남이 꼭 있어야 되는 동사, 타 동사 플러스 타동사니까 당연히 부가적인 설명, 부사, 요렇게 만들어진 조합이거든요. 다음 예문을 한번 볼게요. 제가 요렇게 말할 거예요. I put, 난 놓다. 뒤에 뭔가가 나와줘야 될 것 같죠. 뭘 놨냐고요. I put. 요 두 단어를 가지고서는 완벽하게 의미 있는 문장이 성립이 되지를 않습니다. 그래서 요 뒤에 접촉의 의미를 나타내는 부사 on 얘를 갖다 붙여주는 거예요. Put on 했더니 입다 라는 완전히 새로운 뜻의 동사가 생겨났습니다. 요 애를 phrasal verb라고 부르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는 on 얘가 전치사가 아니라 부사라는 걸 알았잖아요. 부사는 우리가 알다시피 문장의 어떠한 곳에 다 위치할 수가 있어요. 자기가 도와주고 싶은 아이, 부연적 설명을 해주고 싶은 아이 근처에 놓이게 되거든요. 위치 이동이 자유롭습니다. 그래서 put on the cap 하셔도 되고요. Put the cap on 하셔도 돼요. 어떤 것을 강조하고 있는지에 따라서 골라 쓰시면 됩니다. Put it on 요것도 가능하고요. 그런데 put on it, it을 마지막에 놓을 수는 없다라는 거죠. it이 하찮기 때문에. 자, 한 개 더 볼게요. I turn. 나는 돌렸어. 끝! 이렇게 되나요? 나는 돌렸어. 뭘요? 뭐를 돌렸는지가 나와줘야지 완벽한 문장이 되겠죠. 돌리다, turn 자체로는 의미 있는 문장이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얘를 좀 더 구체적으로 phrasal verb로 만들기 위해서 갖다 부사를 붙여줍니다. Down 한번 붙여볼까요? 볼륨 좀 낮춰. Turn down the volume 하셔도 되고요. Turn the volume down 하셔도 되고요. Turn it down 하셔도 됩니다. 여기서 기억하실 거 turn down it 요거는 안 돼요. It 얘를 문미에 둘 수 없습니다. 요런 아이들이 바로 phrasal verbs 인데요. 기억해 주세요. 혼자 설 수 없는 타동사 뒤에 부사, 부사 왔다리 갔다리 다 됨. 그렇다면 prepositional verbs는 뭘까요? Preposition, 전치사. 바로 동사 뒤에 부사가 아니라 전치사가 달린 애들인데요. 생긴 걸로는 구별할 수 없어요. 부사 역할을 하든 전치사 역할을 하든 다 똑같이 생겼거든요. 근데 얘네는 왜 전치사를 달았죠? 앞에 동사가 이미 온전히 자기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자동사이기 때문입니다. 자, 자동사라는 애는 혼자 설 수 있어요. 뒤에 목적어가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목적어를 달아줄 때 그냥 갖다 철커덕 붙일 수가 없다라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필요한 애가 전치사, 얘가 들어가게 되는 거죠. 자, 이 부분 좀 더 연습이 필요한 분들은 여기 위에 카드를 클릭하셔가지고 한 번 더 확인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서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 요렇게 생긴 prepositional verbs는 그냥 한 몸이에요. 대명사든 명사든 얘네를 갈라놓을 수 없어요. 자동사가 뒤에 바로 목적어를 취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냥 한 그룹, 한 뭉탱이. 근데 짜증 계속 나시죠? 아, 그럼 아까 뭐 전치사, 부사, 자동사, 타동사까지? 근데 어렵지 않아요. 자동사는 혼자서 쓸 수 있대잖아요. 뜻이 굉장히 명확해요. 아까 put, 놓다, 뭐를, turn, 돌리다, 뭐를, 이게 다 빠져있는 느낌이거든요. 근데 요 다음 아이들을 볼게요. agree, 동의하다. 누구누구에게 동의하다 하면 그냥 목적어를 쓸 수가 없기 때문에 agree with you, with 라는 전치사를 갖고 옵니다. 그런데 이 with를 붙였다라고 해서 이 agree의 의미가 바뀌지는 않죠. 이런 애가 바로 자동사입니다. 그냥 요것만 봐도 agree, 동의하다라는 굉장히 구체적인 뜻이 있어요. 자, 다시요. agree with 사람. 요 agree with는 떼어낼 수가 없어요. 그냥 한 몸뚱이, 한 덩어리. I agree with you. I agree you with. 이런 거 안 되고요. 뭐 대명사를 가져오더라도 I agree 사람이 아니고 어떤 제안에 동의를 할 때는 to 전치사를 쓰거든요. I agree to it. 여기에서의 it은 뒤에 위치에도 괜찮죠. 왜냐면 agree to를 분리할 수 없으니까. 얘네 그냥 한 몸이니까. 자, 한 개 더 볼게요. 살다. I live. 살다. 굉장히 구체적인 뜻을 가지고 있죠. 한국 사람들은 밥 먹고 살아. 밥에 의존해서 밥을 먹고 요 표현을 뒤에다 갖다 붙여줄 때 live 다음에 그냥 쓸 수가 없어요. 반드시 전치사가 와야 됩니다. Korean people live. 이미 완전한 문장이거든요. Korean people live. 쌀 먹고 쌀에 의존해서 쌀에 붙어서 on rice. 여기서의 live on 살다라는 뜻이 바뀌지 않았어요. 거기에 붙어서 살다 의미만 조금 추가됐죠. 바로 prepositional verb입니다. Live on 얘네는 그냥 한 몸뚱이에요. 뒤에 그냥 바로 대명사 목적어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Korean people live on it.
그래서 간단하게 타동사, 부사, 자동사, 전치사 요렇게 우리가 보통 구동사라고 알고 있던 이 아이들을 요렇게 두 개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자, 외우지 마시고 앞에 동사가 그냥 굉장히 일반적이고 구체적인 뜻이 없다라고 하면 뒤에 부가적인 설명이 필요해서 부사가 들어간 거고, 동의하다, 살다, 합의하다, 생각하다 어떤 굉장히 구체적인 뜻을 가지고 있다면 얘는 자동사이니까 뒤에 전치사가 붙게 됩니다. 얘네들은 한 그룹입니다. 그런데 여기까지 설명을 듣고도 가려운 곳이 박박 긁어져서 엄청 시원하다 이런 느낌을 못 받으셨을 것 같아요. 너무 전치사니 부사니 자동사니 타동사니 이런 문법 용어 위주의 설명은 우리를 질리게 하기도 하지만 더 문제는 영어 동사의 대부분이 자동사도 되고 타동사도 되고 다 된다라는 거거든요. 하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구동사에서 뒤에 붙은 아이가 목적어를 여기다 쓰고 저기다 쓰고 아무거나 다 되는 부사인지 아니면 한 뭉뚱그리로 절대로 떨어뜨려 놓을 수 없는 전치사인지 엄청 쉬운 방법이 있습니다. 저도 오늘 조금 end focus 요 감각을 살려서 끝에다 중요한 거를 쏙 뽑아놨네요. 무슨 소리냐면 자동사는 주어 동사, 주어 동사 요거로 완벽한 문장이잖아요. 그러니까 자동사 뒤에 나오는 전치사는 주어와 밀접한 관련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다시 말하면 뒤에 나온 이 particle이 전치사인지 부사인지 앞에 주어와 연결해 보세요. 주어와 밀접하게 관련이 있으면 얘는 전치사가 되는 거죠. 주어랑 요 전치사까지 한 뭉탱이, 목적어 따로. 제가 다음 문장들 똑같은 동사인데요. 자동사로 쓰였을 때랑 타동사로 쓰였을 때랑 막 섞어서 써놨거든요. 한번 구별해 볼게요. Jenny ran up the hill. 제니는 언덕을 달려 올라갔다.
Jenny ran up the hill. 여기에서 보면 주어 Jenny가 ran up, 제니가 up 한 거예요. 그래서 이 문장에서 up은 전치사입니다. 그 말은 즉 ran up, 이게 한 덩어리란 얘기죠. Jenny ran up the hill. 그렇지만 Jenny ran the hill up 이렇게는 쓰실 수가 없습니다. 다시 볼게요.
Jenny ran up the flag.
이 문장은 제니가 깃발을 올렸다. 여기에서 ran은 달리다, 자동사가 아닙니다. 깃발을 올리다. Ran up. 제니가 up 하지 않아요. 여기에서의 up은 부사입니다. 그 말은 Jenny ran up the flag 하셔도 되고 Jenny ran the flag up 하셔도 되고 부사니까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The kite flew up the sky.
연이 날라서 하늘로 올라갔다 이런 뜻인데요. 연이 날다. The kite가 flew up 했죠. 한 덩어리예요. Up은 전치사입니다. Flew up은 한 덩어리, 그 뒤에 목적어를 붙여줍니다. The kite flew up the sky. 이건 되지만 the kite flew the sky up. 이거는 안 된다는 거죠.
I flew up the kite.
똑같은 fly, flew, 날리다 동사인데요. I flew up the kite. 내가 연을 날렸다. 여기에서의 fly는 지가 날아가는 것이 아니고 내가 무엇 무엇을 날리다. 목적어가 필요한 타동사입니다. 그리고 보면 내가 up하는 게 아니거든요. kite가 up하거든요. 그 말은 up은 부사라는 얘기죠. 왔다 갔다 다 해요. I flew up the kite 또는 I flew the kite up.
The ball rolled down the roof.
주어와 뒤에 나오는 particle의 관계에 주목해 주세요. 공이 down 했습니다. 그 말은 roll down, 한 덩어리예요. 공이 rolled down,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 구문입니다. The ball rolled the roof down. 이렇게는 쓸 수 없다라는 거죠.
We rolled down the rock.
하지만 똑같은 roll down이지만 이번에는 자기가 구른 게 아니라 뭐뭇을 굴리다, 타동사거든요. 우리는 돌을 아래로 굴렸다. We가 down 하는 것이 아니라 rock이 down 했습니다. 부사예요. 그렇다면 이 문장은 We rolled the rocks down 이라고 바꿔줄 수 있겠죠.
I get up late in the morning.
나는 기상한다. 완벽한 문장이죠. Up, I가 up 합니다. Prepositional verb이고요.
I got up the tent.
하지만 똑같은 get up 이라도 나는 텐트를 세웠다. 타동사로 get을 쓰실 거거든요. Up은 내가 up한 것이 아니라 텐트가 up했습니다. 뒤에 나오는 부사 up은 왔다리 갔다리 다 할 수 있어요. I got up the tent 또는 I got the tent up. 자, 마지막으로 한 개만 더요.
We turned around the corner.
자, 그냥 딱 째려보세요. 우리가 around 하죠. Turn around, 한 덩어리입니다. We turned the corner around. 이렇게는 쓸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똑같은 turn around인데 우리는 책을 돌렸다. 이렇게 할 거거든요.
We turned around the book.
책을 이라는 목적어를 갖게 되었습니다. 타동사예요. Around는 부사가 됩니다. 그 말은 또 부사가 왔다리 갔다리 할 수 있죠. We turned around the book 하셔도 되고요. We turned the book around 하셔도 되죠. 의미 자체가 we turned around, 우리가 돌았다. We turned the book around, 우리가 책을 돌렸다. 자, 같은 동사라도 어떤 경우에 자동사이고 어떤 경우에 타동사인지 그 구분이 조금 되시나요?
자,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구동사라는 애, 동사 플러스 particles. 근데 그 particle이 부사라면 phrasal verbs라고 부르고 그 particle이 전치사라면 prepositional verbs라고 부릅니다. 타동사 플러스 부사, 부사니까 이 부사가 왔다리 갔다리 다 할 수 있음. 여기는 완벽한 동사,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 완벽하기 때문에 얘네는 한 덩어리. 그리고 주어 동사. 완벽하니까 주어랑 엄청 관련 있음. 자, 이게 전부인데요. 하도 전치사, 부사, 자동사, 타동사 이런 얘기가 나오다 보니까 그렇게 머릿속에 확확 박히지는 않을 것 같아요. 가장 중요한 감각. 전치사라면 주어가 그 전치사와 밀접한 관련이 있다. 자동사니까. 주어 동사만으로 되니까. 제가 여기 영상 그 설명란에 phrasal verbs, 타동사 플러스 부사로 된 애, prepositional verbs, 자동사 플러스 전치사로 된 애 두 그룹을 붙여놓을게요. 굳이 외우지 않으셔도 딱 그 리스트를 보면 자동사라는 애들은 그 뜻이 굉장히 명확하다라는 게 보이실 거예요. 반면 타동사라는 애들은 그 뜻이 굉장히 불분명합니다. 뒤에 반드시 목적어가 나와줘야 돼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